오늘은 닭발 요리, 술안주로 좋은 닭발 요리를 하겠습니다. 처음에 보시는 분들은 징그러워서 잘 안 드실지 몰라도 한번 먹으면 그 쫄깃거리는 그 맛을 진짜 너무 맛있어서 계속 먹게 됩니다. 닭발을 일 킬로그램짜리 큰 거 사서 반만 했어요. 오백 그램만 했는데요. 한 가족이 먹기에 이거로 충분할 것 같아요. 그래서 밀가루 두 술 넣고 지금 주물르고 있습니다. 잡내도 없애고 불순물도 빠지게 깨끗이 씻어서 끓는 물에 레몬을 넣고 데치겠습니다. 레몬하고 술을 넣고 데치겠습니다. 어, 이렇게 깨끗이 주물러서 씻습니다. 물이 끓을 때 레몬 한 쪽 넣고요. 또 술을 한 술 정도 넣고 닭발을 삼 분간 데쳐냅니다. 닭발이 투명하게 익으면 그때 건지시면 돼요. 이렇게 찬물에 깨끗하게 헹궈냅니다. 그래서 닭발에 양념을 해서, 어, 통마늘 한 열 개 정도 넣고 볶을 거고요. 그다음에 대파하고 홍고추 넣어서 대파, 홍고추, 양파도 넣고 볶을 겁니다. 들어갈 야채를 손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양파 반 개 정도, 그리고 대파 한 대요.
파란 부분도 다 쓰겠습니다. 대파 나중에 살짝 넣을 거예요. 그리고 통마늘 넣을 건데요. 어, 너무 굵은 거만 반으로 썰고요. 작은 거는 그대로 쓰겠습니다. 파란 고추하고 홍고추도 한 개씩 썰어서 넣을 거예요. 홍고추로 꽃을 만드는데 가위로 이렇게 V자로 가위로 썰면 돼요. 그래서 물에 담가 놓으면 꽃이 활짝 핍니다. 그래서 물에 담가 놓으세요. 물에 담가 놓으면, 물에 담갔더니 한 십 분 전에 담갔더니 이렇게 꽃이 활짝 폈습니다. 그래서 나중에 장식할 거예요. 아까 투명하게 삶아 놓은 닭발을 양념장을 넣고 묻혀서 볶으시면 돼요. 그래서 이제 볶으시면 됩니다. 프라이팬이 달가진 다음 기름을 두 술 정도 둘렀어요. 그리고 닭발을 볶고요. 이때 통마늘도 같이 넣어서 볶습니다. 어느 정도 볶아졌으면은 대파의 하얀 부분하고 양파를 넣을 거예요. 대파하고 대파의 흰 부분과 양파를 넣겠습니다. 그리고 거의 다 되었을 때, 어, 파란 부분과 빨간 홍고추, 청고추를 넣겠습니다. 취향에 따라서 미림을 넣으셔도 돼요. 안 넣으셔도 되고요. 한 술 정도 넣었어요. 음, 거의 다 익었으면 청홍고추와 파의 파란 부분을 넣고 살짝 익혀서 접시에 담아내면 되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참기름을 한 방울 떨어뜨리겠습니다. 다 익었습니다. 깨를 뿌리고 아까 만들어 놓은 꽃을 장식하겠습니다.
소주 안주로 딱 어울리겠네요. 한번 먹어볼게요. 간이 맞나? 음, 음. 닭발이 아주 쫄깃쫄깃하고 간도 딱 맞고 맛있습니다.